고려를 만든 스물아홉 명의 여인들, 그들의 숨겨진 역할과 이야기. 고려 태조 왕건의 혼인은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이 아닌 고려라는 새 왕국을 다지기 위한 전략적 연합이었습니다. 왕건은 혼인을 통해 주요 호족 세력의 딸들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고려 왕권의 기틀을 다지고 민심을 공고히 하려 했습니다. 고려 왕실의 역사를 채운 왕후와 후궁들은 단순한 가문의 여인이 아닌 고려 왕조의 정치적 유산을 구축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고려 건국의 초석을 다진 왕건의 혼인 정책. 고려가 삼국을 통일한 후에도 왕건은 각 지방의 세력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는 그들로부터 신뢰를 얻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신뢰를 얻기 위한 최고의 전략이 바로 혼인 동맹이었습니다. 고려사에 따르면 왕건은 총 스물아홉 명의 부인을 두었고 이 중 여섯 명이 공식적으로 왕후로 책봉되었습니다. 황후 여섯 명만 궁궐에 살았습니다. 스물세 명은 부인이라고 호칭하였고 지방 친정에 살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려시대에 여러 왕후를 두는 제도는 왕실 권력 강화뿐 아니라 각 지방의 유력 가문과 긴밀한 유대를 맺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첫 왕후 신혜왕후 유씨의 가문은 정주 지역의 해상 세력으로 왕건에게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신혜왕후의 아버지 유천궁은 고려의 해군과 무역을 돕는 강력한 해상 세력으로 왕건과의 혼인은 이들을 고려의 중심 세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왕건의 여러 결혼은 고려 사회가 호족 연합체에서 중앙집권형 국가로 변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고려는 일부일처제 사회였습니다. 하지만 왕실은 예외였고 조선과 달랐습니다. 고려 왕실은 공식적으로 여러 왕후를 두었으며 왕건의 아들들도 모두 태자라고 불렸습니다. 후계자가 될 태자는 정윤이라 칭하였고 왕건은 장자 우선 계승을 원칙으로 삼았지만 자질이 부족할 경우 다른 아들 혹은 형제 중에서 후계자를 선택할 수 있다고 훈요십조에 명시했습니다. 이는 고려 왕실의 후계 구도가 비교적 유연했음을 보여줍니다. 주요 왕후와 왕비들. 왕건의 첫 번째 부인인 신혜왕후 유씨는 그가 궁예 휘하에 있을 때 정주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정주의 호족딸로서 왕건이 궁예 휘하에 있을 때 만나 결혼한 첫 왕후입니다. 그녀는 왕건이 궁예를 몰아내고 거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며 중요한 조력자로 활약했습니다. 고려사에 따르면 신혜왕후는 고려 왕건의 중심을 잡아준 든든한 후원자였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왕건의 초기 정권 안정에 지대한 기여를 했습니다. 두 번째 부인 장화왕후 오씨는 나주 출신의 평민 가문 출신으로 왕건과 혼인함으로써 남부 지방의 민심을 사로잡았습니다. 당시의 기록에 따르면 왕건은 오씨와 우물가에서 운명처럼 만나 결혼했고 그로부터 첫 아들 무를 두게 되었습니다. 장화왕후는 이 아들이 정윤으로 책봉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이는 고려 초기 왕위 계승 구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고려사에 따르면 왕건이 군사를 이끌고 가던 도중 목이 너무 말라 우물을 찾고 있었는데 나주 금성산 쪽에 상서로운 오색구름을 발견했다. 따라가 보니 우물이 있었고 우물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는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다. 여인에게 물을 한 잔 청하자 여인은 바가지에 물을 담고 나뭇잎을 띄워서 물바가지를 건넸다. 물을 마시고 난 후 왜 나뭇잎을 띄웠냐고 물으니 급하게 마시다 체할까 봐서 그랬다고 대답한다. 이에 감동한 왕건은 여인의 아버지를 찾아가 청혼 후 두 번째로 혼인한다. 여인은 이미 올 줄을 알고 있었다고 한다. 며칠 전 여인의 꿈속에서 황룡이 구름을 타고 찾아와 뱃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었다고 말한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세 번째 부인 신명순성왕후 유씨는 충주의 호족딸로 충주와의 동맹을 강화하기 위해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왕건에게 다섯 아들과 두 딸을 낳아 왕위 계승 구도에 있어 중요한 인물을 배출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자녀들은 왕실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해 고려 초중기 정치의 핵심축을 형성하였고 고려 내에서 유씨 가문의 세력이 강하게 자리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왕건의 부인들 중에는 친자매가 있었는데 광주원 부인 왕씨와 소광주원 부인 왕씨가 친자매였으며 대서원 부인 김씨와 소서원 부인 김씨도 친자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전략적 결혼으로 고려 왕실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왕건은 이들 자매와의 결혼을 통해 다양한 지방 호족들의 지원을 얻어냈습니다. 왕실 내 경쟁과 후계 문제. 왕건의 제일비 신혜왕후는 자식을 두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른 부인들의 아들들이 왕위를 두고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장화왕후 오씨의 아들 무는 첫째 아들이자 정윤으로 책봉되었으며 태조의 후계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왕건은 이때부터 무의 안전을 위해 강력한 호족과 혼인시키고 믿을 수 있는 신하인 박수리를 후견인으로 세워 후계자 무의 안위를 보장하고자 했습니다. 고려 사성제도와 왕실의 성정착. 왕건은 당시 성이 없던 호족들에게 왕씨 성을 하사하는 사성제도를 통해 호족들을 자신의 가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왕건의 부인들 또한 왕비가 된 이후에 성을 하사받았는데 고려사에 따르면 왕건은 사성제도를 통해 호족들과 한 가족이 되었으며 이를 통해 고려 왕실에 충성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왕건의 사성제도는 고려 초기에 성씨가 정착되도록 하는데 큰 영향을 주었고 이는 왕실의 통합과 왕권 강화를 돕는 제도로 작용했습니다. 고려 초기 왕위 계승과 유언. 왕건은 자신의 유언을 훈요십조에 담아 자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훈요십조에는 국가통치 원칙, 후계자, 선정 기준 등을 상세히 기록하여 고려 왕실의 후계 구도를 명확히 정리하였습니다. 그가 강조한 적자 우선의 계승 원칙과 함께 자질에 따라 형제 중에서도 후계자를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해 왕위 계승 문제로 인한 분쟁을 최소화하고자 했습니다. 왕건의 유산과 고려 왕실의 특징. 왕건의 부인들은 고려 왕실의 권력과 안정성을 위한 전략적 동맹의 상징이었으며 고려 왕조의 초석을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한 남자의 아내가 아닌 왕실과 가문 간의 동맹 증표였고 고려의 역사와 발전을 함께 이루어낸 인물들이었습니다.